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오백 원짜리 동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이 동전이 오백 원짜리인데 이천십일 년도에 생산이 됐어요. 자, 이 동전을 동전치기를 하면은 앞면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. 제가 그래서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. 이렇게 라운드를 다 적어놨고요. 하나하나 스무 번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해볼게요. 시작합니다. 자, 돌아갑니다. 자, 앞면 나왔어요. 앞면 일 대 영. 앞면, 앞면 나왔어요. 자, 두 번째 시작합니다. 두 번째 시작합니다. 자, 뭐가 나올까요? 앞면 나왔습니다. 앞면, 앞면. 자, 이 대 일입니다. 이 대 영입니다. 이 라운드. 자, 다시 해볼게요. 자, 삼 라운드입니다. 삼 라운드. 자, 삼 라운드 돌아갑니다. 앞면 나왔어요. 삼 대 영. 앞면, 앞면. 자, 다시 또 해볼게요. 사 라운드 합니다. 사 라운드. 자, 사 라운드 가봐요. 앞면 나왔습니다. 사 대 영. 자, 다시 해볼게요. 자, 오 라운드입니다. 오 라운드. 자, 오 라운드. 자, 갑니다. 앞면 나왔어요. 오 대 영. 오 대 영. 오 대 영 나왔어요. 자, 육 라운드 해보겠습니다. 육 라운드. 자, 육 라운드 갑니다. 자, 육 라운드 갑니다. 자, 뒷면 나왔습니다. 뒷면 오 대 일입니다. 오 대 일. 자, 칠 라운드 합니다. 칠 라운드. 돌아갑니다. 뒷면 나왔어요. 오 대 이. 팔 라운드 해볼게요. 팔 라운드.
돌아갑니다. 팔 라운드, 팔 라운드. 자, 뭐가 나올까요? 앞면 나왔습니다. 육 대 이, 육 대 이, 앞면. 자, 다시 구 라운드 하겠습니다. 구 라운드. 돌아요, 돌아, 돌아. 자, 뭐가 나올까요? 앞면 나왔습니다. 칠 대 이. 칠 대 이 앞면. 자, 십 라운드 해보겠습니다. 십 라운드. 자, 돌아갑니다. 돌아갑니다. 자, 뭐가 나올까요? 자, 뭐가 나올까요? 돌아라, 돌아라. 슝슝슝. 앞면 나왔습니다. 팔 대 이. 팔 대 이. 자, 앞면. 자, 십 라운드까지 한 상태인데 팔 대 이입니다. 앞면이 팔이 나왔어요. 지금 팔이. 자, 십일 라운드 갑니다. 십일 라운드. 이거 돌아갑니다. 자, 뭐가 나올까요? 뒷면 나왔습니다. 팔 대 삼. 자, 십이 라운드 갑니다. 십이 라운드. 돌격. 자, 뭐가 나올까요? 자, 십이 라운드. 앞면 나왔습니다. 구 대 삼입니다. 구 대 삼. 자, 십삼 라운드 합니다. 십삼 라운드. 십삼 라운드 해볼게요. 돌아갑니다. 자, 앞면 나옵니다. 앞면. 자, 십 대 삼입니다. 십삼 라운드. 앞면. 신기하죠? 저도 하면 할수록 놀랍니다. 이게 생각보다 확률이 되게 높네요. 자, 십사 라운드, 십사 라운드 해볼게요. 자, 뭐가 나올까요? 돕니다. 앞면 나옵니다. 십일 대 삼. 앞면 나왔어요. 앞면, 앞면. 자, 앞면. 자, 십오 라운드입니다. 자, 이 형태로 하면은 앞면이 더 확실히 확률이 높은 걸로 남은 것도 나올 것 같은데 계속 이십 라운드까지 해보겠습니다. 자, 뒷면 나왔습니다. 뒷면 십일 대 사. 뒷면. 자, 또 해볼게요. 자, 십육 라운드 들어갑니다. 돌아요. 돌고 돌고. 자, 나올까요? 뭐가?
뒷면 나왔습니다. 십일 대 오. 자, 십일 대 오. 뒷면이 힘을 내네요. 자, 십칠 라운드입니다. 십칠 라운드. 뭐가 나올까요? 돌아갑니다. 앞면 나옵니다. 십이 대 오. 자, 앞면 나왔어요. 앞면. 다시 한번 또 갑니다. 십팔 라운드. 갑니다. 따단. 뭐가 나올까요? 뒷면, 뒷면 나왔습니다. 십이 대 육이 납니다. 십이 대 육. 자, 뒷면 나왔어요. 자, 십구 라운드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. 두 번. 두 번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볼게요. 달려갑니다. 자, 달려갑니다. 뭐가 나올까요? 자, 나와라. 뒷면 나옵니다. 십이 대 칠. 자, 뒷면 나와요. 뒷면, 뒷면. 자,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. 자, 또 돌아갑니다. 짜잔. 자, 뭐가 나올까요? 자, 뒷면이 나옵니다. 십이 대 팔. 마지막은 뒷면이 나왔습니다. 뒷면. 자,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? 스무 번 중에 열두 번은 이 앞면이 나오고 뒷면은 여덟 번이 나왔네요. 확률적으로 지금 앞면이 나올 확률이 더 높네요. 진짜 말 그대로 확률이 높습니다. 이게 이십 분에 계산하면 얼마지? 확률이? 하여간 오십, 열 번에 오십, 오십 퍼센트가 좀 넘네요. 육십 퍼센트? 육십 퍼센트 정도 되나요? 오십오 퍼센트? 제가 이거 영상 끄고 두 번 더 해봤거든요. 그랬더니 이것도 두 번 했더니 결과가 십일 대 구, 앞면이 십일, 뒷면이 구가 나온 게 나왔고요. 또 두 번째도 더 해봤던 게 앞면이 십일, 뒷면이 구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첫 번째 실험에서는 십이 대 팔이 나왔고, 두 번째에서는 십일 대 구, 세 번째도 십일 대 구, 오십오 퍼센트더라고요. 이 오십오 퍼센트, 오십오 퍼센트 확률로 앞면이 제가 더 많이 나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이 이유가 그 동전에 오백 원짜리 동전의 가장자리 부분이 한쪽으로 기울어지게 설계가 됐다고 그래요. 뭐 그게 뭐 육안으로 기-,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이유 때문에 이런 앞면, 그러니까 학 모양이 더 잘 나오는 확률이 생겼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도 만약에 친구들이랑 내기할 때 오백 원짜리 동전 돌리기 해가지고 이거 앞면에 한번 거는 그런 확률을 한번 해봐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친구가 이 영상을 보고 알면은 안 하겠죠.
Found my partner, love is true. Found my partner, love is true. Skip to my loo, my darling. Loo, loo, skip to my lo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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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kip to my lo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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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kip to my loo, skip to my loo, my darling.